하루 한 구절씩 하루 하나 말씀을 먹자로 예수님과 동행하시지 않으실래요? 날마다 저를 따라와 보세요. 이제 당분간은 암송하는 요령은 숫자 일부터 이십까지를 기억하시면서 나아가시면 된다고 했죠. 이를 나타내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었고, 이, 삼, 사가 모두 있는 로마서 일 장 이, 삼, 사 절이었고, 오늘은 오로 시작해서 십까지 쭉 나아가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인 팔복입니다. 여덟 구절이니까 하루 한 구절씩 해서 십구 일차까지 반복할게요. 하루 한 구절씩 암송하셔도 되고, 한꺼번에 여덟 구절을 암송하시면서 계속 반복하셔도 됩니다. 외우는 요령은 심애온의긍청화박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심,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청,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박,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오늘부터는 분량이 많아서 한 번만 한꺼번에 암송합니다. 여러 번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동영상을 세 번 반복 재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계시록 십 장 구 절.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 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가난하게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로마서 일 장 이, 삼, 사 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심애온의긍청화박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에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감사합니다.